예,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분명한 역사가 여러분 심령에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지금 이제 우리가 말라기서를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계속 이렇게 듣고 있는데요. 이제 지금쯤 되면 여러분 마음속에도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는 것이 한 가지가 이제 생겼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분노와 책망은 우리를 멸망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관심의 표현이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임을 우리는 분명히 이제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 보면 바뀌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뭐냐면 말씀의 대상이 제사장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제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레위인으로 그게 이제 옮겨져 가고 있습니다. 사 절과 오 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런데 하나님이요, 세 번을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게 사 절, 오 절, 팔 절에 보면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라는 그 말을 주님은 세 번 반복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 레위는 아시죠? 레위 지파는요, 성전에서 제사장을 돕도록 그렇게 구별하여서 세운 지파가 레위 사람들이잖아요. 그게 우리 성경 민수기 삼 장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 레위와 세운 그 언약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뜨려 버렸다라고 지금 팔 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하나님이 레위와 세운 언약은 무엇, 어떤 언약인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시면 오 절에 여러분 나와 있습니다. 보세요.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성경은요, 언약, 다시 말하면 약속의 책인 것을 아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Old Testament, New Testament의 그 Testament는 다른 게 아니고 약속을 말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약속, 언약으로 가득 차 있는 책이 바로 성경이거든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언약, 뭐 노아의 언약, 뭐 그런, 그런 언약들 아니겠어요?
근데 우리는 한 가지 이렇게 잘 우리가 조심해야 될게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언약을 맺으셨다고 하면 우리는 자꾸 저 중동에 있는 육체, 육적인 이스라엘 그것만 자꾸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 그건 나하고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라고 자꾸 이렇게 착각을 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잘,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적으로 보면 오늘날의 교회, 다시 말하면 믿는 자, 바로 믿는 자가 저와 여러분이요, 영적인 이스라엘, 새 이스라엘, 육적인 이스라엘이 아니고 영적인 이스라엘이고 새 이스라엘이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 세상을 살아가시면서요, 자, 고난이 있고 정말 어려움이 있으면요, 스스로에게 주장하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게 뭐냐면 나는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인생이다. 정말 그것이 여러분의 진정한 믿음의 고백과 주장이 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예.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 놓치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의 언약이요, 그냥 나와 무관한 게 아니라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분명히 언약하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하나님은 나와 언약하신 하나님이다. 나는 하나님과 언약 맺은 인생이다. 정말 그렇게 하심으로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약성경 여러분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이요 아브라함과 언약을 맺으시는 그 장면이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짐승을 잡게 하십니다. 그리고는 그 잡은 짐승을 어떻게 합니까? 쪼갭니다. 그 쪼개진 짐승 사이로 걸어가게 하시거든요. 그건 무슨 뜻이냐면 언약이 깨어지면, 언약을 깨버리면 그와 같이 쪼개져서 죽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바로 의미가 바로 그런 뜻이거든요. 그 언약의 하나님이요, 지금 경고하면서 물으시는 게 바로 팔 절 내용 아니에요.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어찌하여 깨뜨렸느냐 라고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묻는 거거든요. 여러분, 신앙은요, 하나님이 어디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지를 잘 알아서 우리도 거기에 관심을 갖는 거, 그게 신앙이거든요. 하나님은 영적인 것에 대해서 관심이 있습니다. 그 말은 육체를 무시하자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 우선순위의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서도 영혼이 잘 되는 것이 먼저고, 그 영혼이 잘 되어지면 육체도 힘이 나서 육체도 잘 되어진다는 그 우선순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상은요, 믿는 자와 정말 그 모든 사람들에게 그 우선순위를 자꾸 뒤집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육체에만 몰두하게 만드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분명한 것은요, 영적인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것이 먼저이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의 지금 수준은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도리어 하나님 앞에 지금 질문하기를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육체의 어려움을 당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육체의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어찌하여 깨뜨렸느냐라고 영적으로 접근하시는데 정작 영적으로 알아들어야 될 하나님의 백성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그냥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데 왜 우리가 육체적으로 어려움을 겪는가? 이 정도 수준에 지금 머물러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그림을 보면 그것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마치 자식이 지금 빗나간 그 자식이 있는데 그 자식이 돌아오기를 바라면서 손에 회초리를 들고 있는 부모의 여러분 모습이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그런 거 아니에요. 자식이 여러분 빗나가면요, 그 악역은 누가 담당하는 겁니까? 다른 이웃이 담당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의 부모가 그 악역을 담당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셔, 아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요, 정말 연약하기 때문에 죄 짓고 넘어질 거 이미 다 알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진짜 은혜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가 죄로 인해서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더라도요, 구원의 은혜를 잘 기억해내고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살려주신다는 것. 그게 바로 그래서 살 길이 열려진다는 것. 그것이 여러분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우리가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가요, 본문에 나와 있는 게 바로 칠 절 아닙니까? 칠 절에 보십시오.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한다라고 말했잖아요. 그때 그 지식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이겁니다. 제사장은요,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구해야 하고 그 말씀을 반드시 지켜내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저와 여러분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바 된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끝없이 자신에게 물어야 하는 질문이 바로 이거 아닙니까? 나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고 있는 삶을 사는가?
그런 질문을 여러분 물어봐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따르면 그죠? 지금 그렇게 살아야 할 그들이 그 일에 실패하고 있다라고 지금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거든요. 그 책망은 오늘 우리를 향한 책망인, 책망과 같은 것입니다. 자, 그래 보면 보세요. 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아니하고 율법을 행할 때에 사람에게 치우치게 하였으므로 나도 너희로 하여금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당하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내 길을 지키지 않는데 누가 백성들에게 내 길을 지키게 할 수 있느냐? 그 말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순복하지 않으면서 상대에게 순종하라고 절대 말할 수 없다는 겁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순복하는 인생이 되어지면 모든 것이 달라질 줄 믿습니다. 예, 교회도 가정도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진짜 복된 인생이 뭔지 아십니까? 복된 인생은요, 믿는다고 말하는 것, 그것을 그대로 순복하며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내가 믿는다고 말하는 대로 순복하며 살아가는 그 인생이 가장 복된 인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일 편은 어떻게 시작합니까? 복 있는 사람은 blah blah blah, 그죠? 예, 뭐 다 외우는 사람인 거죠. 그거를요, 잘 보시면요, 다섯 가지로 주님이 말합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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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을 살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걸 다섯 가지로 요약했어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악인의 삶의 방식을 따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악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그 방식대로 따르지 않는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죄인이 가는 길을 가지 않는다는 거죠. 참 많이 찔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는 살아가지만요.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 죄인들이 살아가는 길의 방식을요, 은근히 다 합니다. 그러면서 교회 나와서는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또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다 아시죠. 우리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어쨌든 세 번째는요, 오만한 자들과 함께하지 않는다는 거죠. 중요한 건 또 그 다음 네 번째, 다섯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인생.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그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인생. 그게 복 있는 인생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살면 어떤 결과가 됩니까? 그 뒤에 나오는 구절은 결과지 않습니까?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형통한 삶을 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요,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자신의 영혼을 그래서 들여다보고요, 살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려고 몸부림 반드시 쳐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몸부림이 어디에서부터 시작합니까? 예배 아닙니까? 그 몸부림이 바로 예배에서부터 시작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예배를 사모하고 갈망하고 준비하는 거예요. 다른 어떤 것보다도 내가 예배만큼은 절대로 타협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반드시 성공하리라. 그것을요, 깨닫는 사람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왜 하나님이 지금 이 말라기서에서요, 왜 예배를 계속 강조하고 계신 줄 아십니까? 예배가 무너지면요, 인생이 무너지기 때문이거든요. 기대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요, 끝없이 묻는 것. 그게 뭐라고요? 예배입니다. 그냥 몸 나와서 이렇게 그냥 있는 게 예배가 아니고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계속 우리가 묻는 것이 그게 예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유혹이 뭔지 아십니까? 현실과 타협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그 마음이 자주 마음이 있다는 거죠. 애굽의 바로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계속했던 얘기가 뭡니까? 나가지 말아요. 출애굽하면 안 된다 그죠. 광야로 나가지 말라 하면서 타협을 안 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너무 멀리는 가지 말라. 하나님은요, 우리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타협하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영적인 부분에서는요, 참 신기하게요, 놀라우리만큼 아주 탁 무 자르듯 칼같이 하라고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인간적으로 보면요, 조금 이렇게 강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이 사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그래서요, 사단의 가장 달콤한 속삭임이 뭐냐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렇게 우리에게 속삭이는 거 아니에요. 조금만 비굴해라. 그러면 편하게 살 수 있다.
여러분, 그렇게 속삭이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요, 현실의 필요를 따라가고 거기에 집중하면요, 어떻게 되느냐면 반드시 그 인생은요, 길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현실의 필요는요, 시시각각 변하기 때문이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하지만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인생의 기준 삼는다면 정말 현실을 극복하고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예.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교회도요, 사람들끼리 모여서 논의하고 의논한다고 해서 질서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끝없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묻고 정말 그 뜻의 말씀에 순복할 때에 교회의 질서도 세워지는 것이다. 그게 교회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요, 예배를 통해서 뭘 하냐면 우리의 흩어져 버린 시선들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만 오롯이 집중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게 예배거든요. 그래서 교회나 인생이 왜 어려움을 겪느냐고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다른 거 아니더라고요. 바라보고 집중해야 할 그 하나님에게 집중하지 못하니까 시선들이 어떻게 돼요? 다 분산되잖아요. 세상에 분산되어지니까. 그래서 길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겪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생명의 삶 가지고 큐티를 하고 또 새벽 예배를 하는 이유가 여러분 무엇입니까? 그게 뭐 그 교리에 나와 있습니까? 그거 하라고? 아니거든요. 그걸 통해서 뭘 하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과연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큐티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를 여러분 잘 보십시오. 오늘의 시대는요, 말씀을 통해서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시대가 아닌 시대가 이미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신앙도 여러분 보면 대단히 뭐냐면 수동적인, 끌려다니는 신앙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실에 묶이고 먹고 사느라고, 그죠? 영적인 갈망과 열망들이 그냥 다 그냥 이렇게 사라져 버린 그런 시대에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 한 가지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면요, 저와 여러분들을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분명히 부르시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 소명을 가진 인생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인생인 것을 결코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성경에 보면요, 이 양들의 특성이 하나 나오거든요. 자, 우리 한번 볼까요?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 한번 보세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그게 보시면 뭐라고 했어요? 양의 특성이 나오죠. 양의 특성은 뭐냐면요, 신기합니다. 참 신기해요. 그릇 행하여서 다 각자 그죠? 제 길로 간다는 거예요. 뿔뿔이 다 헤어진다, 흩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다 그냥 본인 다 옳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요, 다 길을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그게 양의 특성이라는 거예요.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신앙생활 잘 하다가도 어느 순간 그냥 시험에 들어버리고 그게 그냥 변질되어 버린다는 거죠. 정말 여러분들은 말씀으로 여러분 자신들을 잘 정말 깨우셔서 천국으로 향하여 가는 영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전문가들로 정말 살아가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앞으로 보십시오, 여러분. 세상의 자극들이요, 지금도 물론 세지만 점점점 세상의 자극들이요, 아주 강해질 것입니다. 신기한 건 뭐냐면요, 세상의 문명이 이렇게 발달될수록요, 사람이 어떻게 됩니까? 점점 더 막 분주해집니다. 너무나 바빠지지 않습니까? 세상을 보면 알 수 있죠. 근데 그게 여러분 사단의 전략이란 거 아십니까? 그게 바로 사단의 전략이에요. 우리를 더욱 분주하고 막 바쁘게 만듭니다. 그래서 목표는 뭐냐면 분주하고 바쁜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전략은 뭐냐면 그렇게 해서 온전히 육체에만 집중하고 육체에만 몰두하게 만드는 것이 그게 전략이거든요. 가만히 한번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 우리가 살아나는 길인데, 그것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살 길인데도 불구하고요, 그것조차 못할 정도로 분주하고 막, 막 육체에 집중하는 삶을 얼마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까? 그 생각이 이제 가끔 드는 게, 한국에 있을 때 우리 쌤이 학교 들어가기 전이에요. 그 이제 집 옆에 보면 초등학교가 있어요. 그 이제 얘가 이제 밥 먹고 아침 먹고 이제 그 초등학교 운동장에 놀러 가면 이제 또래 친구들도 있고 뭐 한데 모래하는 모래 장난을 그렇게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하루 종일 놉니다. 어떻게 막 신나고 재밌는지. 근데 이제 밤이 이제 저 저녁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집이 가까우니까 이제 부릅니다. 창문 열어가지고 승엽아 밥 먹으러 하라. 안 먹는다. <laughs> 안 옵니다. 그렇게 안 오는데 너 안 오면 문 걸어 잠근다. <laughs> 이러면 이제, 이제, 이제 마지 못해서 이제 막 옵니다. 이제 그 다 그만두고. 그걸 보면서 저는 우리의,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인생도 물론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오라 하면 다 놓고 이제 가는 건데, 그것도 맞고, 일주일간의 삶을 보면 그런 것도 여러분, 예, 생각 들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 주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영역에서 열심히 살아갑니다. 근데 주일이 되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살아가던 그 삶에서 놓고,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게 내가 살 길이구나. 그래서 그 어려움들을 극복하고, 그죠? 교회에 나오고 말씀을 듣고 예배하면서 우리를 향하신, 나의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정말 그 뜻이 무엇인지를 묻기 위해서 예배에 참석하고 또 힘을 얻어서 또 하나님이 보내시는 그곳으로 또 돌아가 또 살고 그렇게 계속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늘날 그 인생 그렇게 살아가는 거에 실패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갈라디아 오 장 십칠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참 그렇지 않습니까? 육체의 이 생각은요, 언제나 성령과 갈등을 일으킵니다. 항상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성령을 따를 것인지 육체의 생각대로 따라갈 건지 항상 고민과 선택의 기로에 선 것이 우리의 인생이거든요. 근데 앞으로 보십시오, 여러분. 지금도 그렇지만 믿음을 참 지켜내기가요, 너무나 힘든 세상이 이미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날마다 여러분 자신의 영혼의 그 내면을 들여다보는 겁니다. 그래서 육체의 생각과 육체의 소욕과 싸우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요, 회복의 길은 요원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주신 줄 믿습니다. 그냥 우리가 육체로만 싸우면요, 우린 백전백패예요. 그런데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힘을 주시기에 내가 성령을 선택한다면, 순종하기로, 순복하기로 선택한다면 정말 길이 열려서 그렇게 이겨낼 수 있는 삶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이 땅에서의 부르신 소명은요, 분명한 겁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요, 말씀의 나팔을 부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그 영혼을 깨우는, 그래서 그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게끔, 그 인생의 소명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이 여러분 교회건 가정이건 어떤 조직이건요, 한 사람만 있다면요, 그 깨어있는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공동체가 살아나고 가정도 살아나고 정말 그 모든 것이 살아날 줄 믿습니다. 그런데 다 잠자고 있으면 그 어떻게 여러분 되겠습니까? 창세기 잠언서 우리 이십칠 장 육 절 한번 보십시다. 친구의 아픈 책망은 충직으로 말미암는 것이나 원수의 잦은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라. 친구의 아픈 책망은요, 책망이 아프죠. 누가 책망을 즐겨 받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그게 충직으로 말미암는 거랍니다. 내 원수의 입맞춤 얼마나 달콤합니까? 그런데 그건 거짓에서 난 것이랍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서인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요, 어떠한 경우에도 죄된 삶에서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조금 책망의 말을 하고 좀 언짢은 말을 하면은 상처받을 것이 두려워서 듣기 좋은 말만 한다면 그것이 사랑인가? 라는 질문을요, 우리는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맨 처음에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책망과 분노는요, 사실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나오시는, 우리를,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시는 하나님의 마음의 표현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앞으로는 신앙을 위협하는 세상의 힘이요, 지금보다 더욱 강해지고 세어질 것입니다. 불을 보듯 뻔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본질과 순수성을 지켜 정말 내지 않으면요, 말씀 앞에 순복하지 않으면요, 회복은 이제는 없는 겁니다. 분명히 그 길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은 여러분, 우리가 이제 뭐 캘리포니아 유월 이십일일 다 오픈한다는데, 오픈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이제는 정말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준비되어져서 세상이 어떤 길로 갈지라도 여러분만큼은 정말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군사로 제대로 준비되어져서 정말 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기초를 반드시 다시 세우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본질로 돌아가서 하나님 앞에 정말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킨다면 반드시 하나님이 다시 살려주시고 회복하는 길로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오늘 제목처럼 여러분 모두의 삶에 생명과 평강의 정말 그 언약을 이 땅에서도 누리고 사시는 해피처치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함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자극 앞에 굴복하지 않고 오히려 영혼을 살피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그 뜻을 찾으려는 우리 해피처치의 모든 성도들에게 성령의 강력한 이끄심의 은혜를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신앙의 본질과 기본으로 다시 돌아가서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끝없이 묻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소명의 삶을 우리 모두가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반드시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이 땅에서도 누리는 인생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